저기랑 만났어.
태, 태안이?
예, 그래가지고 밑에서 담배 피고 있어.
예.
나는 올라왔지.
<laughs> 예, 예.
별일 없으셨어요? 하은이 뭐 손녀 보고 오느라고. 아, 지금 거기서 완전 아, 졸지에 할아버지 돼가지고 그냥 귤 빻다가 할아버지 되셨네.
<laughs> 그러니까. 음.
어떤 할아버지?
할아버지.
아니, 도, 북한 그 고조 할아버지.
젊은 할아버지.
증조야, 고조야?
굉장히 쿠키 맛있냐고 집에서 그 저 매운탕 양념이 하나 있었고 꼬치 뭐 있어 파 마늘 뭐 이런 거.
음, 음.
그러니까 이제 아 그러고 나서 이제 두 마리 남았는데 그거 냉동실에 넣기가 아까워서 그냥 줬어. 성배 좋아했어.
그럼 구워 먹지 그랬어.
아, 그 생각을 못했어.
매웠나 봐. 아까 나도 매워서 아, 그러니까 혀의 끝에 걸리면 이 안쪽에.
그럼 계속
그러면 좋지 뭐. 술 한번 확 깨고.
다른 집은 되게 잘 먹는다 해서 나도 끊었단 말이야. 그래서 자갈량으로
응.
세무서입니다. 마포세무서입니다. 아, 이거 끝나면. 저 마포세무서 끝나면 점점 그건 맞아.
아, 너무 멀다.
이게 저 도로 쪽으로 걸어가면 되게 멀어. 근데 실제 일리 가면 어, 이게 그래서 기차가 빨리 간 거야, 옛날에.
되게 가까워져.
지난번 기차 빨리 간 거야.
근데 아무
아, 기차길 살려놨다, 이거 안 죽였다.
어디로 가는 거야?
더 가야지.
되게 잘해.
나오는, 나오는 게, 그지? 나오는.
점심에 이만 원짜리 먹고 아까 저녁에 먹은 거까지는 안 되더라도 비싼 정도는 나와.
똑같지 않을 텐데, 그거.
그래도 취미생활이지.
취미니까.
그 재미, 그 재미 사는 거지 뭐.
아니, 혹시 또 카메라가 바뀌어서, 카메라가 바뀌어서.
아, 그러면 이런 카
아까 내가 머리카락, 머리카락 뜯어서 죽으려다 보니까 수많은 애가 저렇게 머리가 허 이렇게 한 거야. 같이 건너왔는데 여기는 서 있었고 여기는 뛰어왔고.
뭐 노래 저기 저런 걸 하더라고. 합창 그런 성가 같은 성악 같은 걸 하나 봐. 경연이.
아이, 뭐 내가.
입구에 막 보니까 드레스 입고
야, 근데 맨날 한잔 하자 그러냐?
이사 이사들도 뭐 그 모임이 있나 봐.
야, 간선도 그러지 한잔 하자.
아, 막잔이야.
술 안 먹어.
노래 노래 잘하잖아.
어이구. 어, 그럴 건 다 먹었어, 이제. 어, 거의 다
드레스
아, 요것만 먹으면 될
먹었어.
입고 뭐 이렇게
어,
것 같아.
해서 노래하고 막
나도 이거 한 잔 먹으면 돼, 이제.
딱
이런
한 잔 먹고.
맞을 것 같지? 응?
어, 나도 한 잔 딱 먹으면 되고.
이거 먹으면 딱 맞아.
한 잔 먹고.